여자분이 모태솔로인 남자를 좋아한다, 너무 좋아한다.
네. 네, 너무 좋아한대. 네, 라고 했을 때 이제 20대 초반에 드는 생각, 20대 후반이 드는 생각, 이게 또 나이대마다 다 다르잖아요.
예. 아, 그래서 저는 지금 40대까지 계속 모솔이었으니까 20대 때는 저를 좋아하는 여자애가 있었고, 아, 30대 때에도 있었네요. <laughs> 다 있었네요, 생각해보니까. 제 경험을 바탕으로 얘기를 하자면 20대 때는 제가 눈이 좀 높았어요. 쓸데없이 그때는 얼굴만 좀 많이 봤어요. 그때는 몸매는 그렇게 많이 안 보고 그때는 얼굴만 좀 심하게 봤는데, 20대 때는 좀 제가 쓸데없는 그런 자존심이랄까? 좀 그런 게 있었나 봐요. 제 얼굴이 못생긴 거 아는데, 근데 알면서도 그때는 여자를 만나는 게 그렇게 나는 지금처럼 어려울 거라 생각을 못했어요. 20대 때는 뭐 아유 어디선들 못 만나겠어? 약간 좀 되게 가볍게 가볍게 생각하고 마음에 좀 안 들면은 그냥 안 만나고 막 그랬거든요. 아, 내 스타일 아니다 싶으면 그냥 당차게 그냥 거절하고 그랬었는데, 그때는 좀 여자를 못 만난다는 생각을 하지를 않았기 때문에 뭐 어디서든 여자를 만날 수 있겠지라는 생각 때문에 뭐 별로 막 좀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막 그냥 거절하던가 약간 일부러 안 만나려고 <laughs> 하고 좀 일부러 자연스럽게 멀어진다던가 막 그랬던 것 같아요. 마음에 안 드는 여자분들이 저한테 대시를 하셔가지고 제 스타일이 아닌 분들이, 제 스타일이었으면은 당연히 사귀죠. 당연히 사귀는데 마음에 안 드는 여자분이랑은 못 사귀겠더라고요. 근데 30대 때도 한번 기회가 왔었어요. 한번 왔었는데 그때도 사실 제가 좋아하는 여자분이 있었어요. 근데 제가 좋아하는 여자들은 나를 별로 안 좋아하고 그닥 제 스타일 아닌 여자분이 또 저를 좋아해서 좋아하는 걸 알고 있었어요. 저를 좋아하는 걸 알고 있었는데 표현도 하고 데이트도 많이 하긴 했어요. 했는데 같이 있어도 재밌지가 않더라고. <laughs> 왜냐면 내가 마음에 가는 사람이 아니니까. 친구처럼 약간 편하게 그냥 오빠 동생 뭐 이런 식으로만 그냥 지내고 그냥 말았거든요. 자기가 조금이라도 뭐 마음이 가거나 뭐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다 뭐 이런 생각이 들면은 만날 텐데, 뭐 여자분이 고백을 하면 당연히 오케이죠. 모태 솔로 주제에 뭘 따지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, 아, 모태 솔로여도 따질 건 따집니다. <laughs> 네. 아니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. 사랑이라는 거는 마음이 가야 하는 거지, 마음이 안 가는데 어떻게 억지로 사귀고 할 수 없잖아요. 그거는 뭐 연기고 그 사람에 대한 기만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마음이 없는 사람이랑은 도저히 못 사귀겠더라고요. 연기도 못 하겠어, 좋아하는 척. 아, 그래서 30대 때도 그렇게 마음에 드는 분이 아니어서 제가 그냥, 예, 흐지부지하게 그냥 끝났었고, 40대 때는 아직은 없네요. 아직은 없는데 또 저를 좋아한다고 하는 분이 생길지 모르겠어요. 저 뭐 <clears throat> 구독자분들, 이제 여자 구독자분들 몇 번 만났었는데 그냥 한번 보고 거의 다 끝나거나 <laughs> 뭐 그런 편이어가지고 좋아한다는 분이 나타나도 근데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. 제가 좋아하는 좀 그런 스타일이면은 오케이 할 것 같고, 아, 당연히 감사하게, 너무 감사하게 오케이 할 것 같고, 근데 좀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좀 제 이상형이랑 거리가 너무 먼 분이면은 정중하게 거절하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합니다.
제 영상에도 그렇고 탈모님 영상에도 그럴 건데 이제 댓글에 자기도 이제 모태솔로의 시작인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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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런 분들 보실 때 어떠세요?
제 전철을 밟고 있는 것 같아서 사실 한번 이제 모태솔로가 시작되면은 예, 블랙홀 같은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. 한번 빠져들면은 이게 벗어날 수가 없어요. 그 파리지옥이나 뭐 그런 있잖아요. <laughs> 그 곤충 잡아먹는 식물들 있잖아요. 딱 거기에 그냥 곤충이 들어가는 거라고 생각해요. 한번 <laughs> 빠지면은 모태솔로의 지옥에서 <laughs> 빠져나올 수가 없어. 이게 왜냐면은 그게 한번 이게 사람이 자신감을 잃는 게 이게 사실 가장 중요해요. 여자를 만날 때 그런 자신감, 그 다음에 자연스러움, 이런 게 되게 중요한데 모태솔로가 되면은 이제 그런 것도 감각도 좀 사라지고 자신감도 사라지고 좀 그리고 되게 부자연스러워져요. 여자를 만났을 때 되게 어색해하거나 부자연스러워지고 그러다 보면 여자도 그게 사실 느껴지거든요. 아, 얘 연애 별로 못 해봤구나, 초짜거나 이 사람이랑 있으면 불편하다, 막 이런 게 느껴지거든. 그래서 그런 걸 좀 탈출을 해야 되는데 그런 상황이 오지 않게 해야 되는데 사실 저처럼 이렇게 모태솔로로 계속 계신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 쭉 모태솔로이실 것 같아서 <laughs> 팩폭 같지만은 좀 마음이 아픕니다. 예. 탈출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은 그게 본인 마음대로 다 안 되는 거라서 저도 그렇고 그냥 저처럼 평생 그냥 솔로를 만끽하고 <laughs> 사셔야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.
20대이신 모태솔로 분들이 만약에 주변에서 여자분이 좋다라고 대시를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
네. 네. 네.
우리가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. 20대에는 경험이 많아야 된다.
이성을 많이 만나보는 게 좋기는 한데 저는 모르겠어요. 그냥 본인의 마음이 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사실 같이 있는데 행복하지 않으면은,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어렸을 때부터 가성비를 좀 은근 따지는 좀 <laughs> 그런 게 있어가지고, 내가 정말 좋아하는 여자면은 뭔들 뭐 사줘도 아깝지 않아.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면은 뭔가 밥 한 끼 사줘도 되게 아깝게 느껴지고, 친구 사주는 거면 차라리 안 아까운데 이상하게 마음에 안 드는 여자면은 되게 돈 쓰는 게 아깝더라고요. 뭔가 하기가 싫어 그냥. 저 같은 경우는 좀 그랬어요. 사람마다 다 성향이 다르니까 만나서 나쁠 건 없는데 마음이 약하거나 상처를 잘 받는다던가 뭐 여자분이 또 상처를 잘 받는다던가 그러면은 또 괜히 또 상처될 수도 있으니까 좀 약간 성격이 쿨한 여자분 같은 경우면은 뭐 그냥 잠깐 뭐 사귀어보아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, 약간 좀 뭐랄까 성격이 소심하고 사랑에 목숨 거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한테는 좀 아무래도 좀 솔직한 게 낫지 않을까. 차라리 처음부터 거절하는 게 조금이나마 더 낫지 않을까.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